안녕하세요. 미키TV의 오빠입니다.
미키
저희가 오늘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직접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서 모나리자도 보고 많은 것을 봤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파리 루브르 박물관 피라미드, 유리 피라미드 밑에 있는데 한번 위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여기 다니고 있어요. 엄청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인기가 좋은 곳인가 봐요.
파리의 대표적인 장소 중 한 곳이니 이렇게 많을 수 있죠.
이 유리 피라미드 위에 가면 또 다른 여러 가지 예쁜 것들도 많아요.
네, 그렇게 오늘은 여기 와봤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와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